2025년 10월 10일 크립토 정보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폴카닷이 주목 못 받는 5가지 이유, 그리고 기회, DOT, 원화 마켓에서는 왜 조용할까요? 유동성 파편화 속에서 반전 신호를 어떻게 찾을까입니다. 가격 이야기보다 기본기에 집중하겠습니다. 숫자로 확인하고 분할로 대응하는 법. 이 원칙을 끝까지 가져가 보죠. 폴카닷 한 문장으로 이해하기입니다. 폴카닷은 여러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고속도로입니다. 가운데 릴레이 체인이 보안과 합의를 책임지고 주변의 패러체인들이 그 위를 달립니다. 서로 다른 체인이 XCM이라는 공용 언어로 메시지와 자산을 주고받습니다. 합의는 NPoS와 BABE 그리고 GRANDPA의 조합입니다. 쉽게 말해 빠르게 블록을 만들고 확실하게 최종 확정까지 붙잡는 구조죠. 최근 폴카닷은 폴카닷 2.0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비싼 슬롯을 오래 임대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의 처리 능력, 코어 타임을 사서 쓰는 방식으로 바뀌는 중입니다. 목표는 단순합니다. 진입 장벽을 낮추고 효율을 높이는 것. 이제 질문을 던져볼까요? 이렇게 설계가 좋은데 왜 요즘 존재감이 약해졌을까? 왜 주목을 못 받을까요? 5가지 핵심 이유입니다. 첫째, 배우기 어렵습니다. 폴카닷은 러스트와 서브스트레이트 생태계를 기반으로 돌아갑니다. 강력하지만 학습 비용이 큽니다. 빌더가 들어오려면 시간과 인력이 더 필요합니다. 초급 개발자에게는 난도 높은 산처럼 느껴지죠. 둘째, 유동성이 쪼개집니다. 폴카닷은 하나의 거대한 체인이 아니라 여러 parachain이 나뉘어 존재합니다. 그 말은 DeFi의 TVL, 거래량, 사용자, order book이 여기저기로 흩어지기 쉽다는 뜻입니다. 체감 유동성이 부족해 보이는 순간이 생기고 이게 가격과 관심을 동시에 둔화시키기도 합니다. 셋째, 인플레이션과 보상 구조 논쟁입니다. 과거 고정 발행과 staking 보상이 매도 압력으로 이어진다는 지적이 있었죠. 지금은 하드 캡 도입이나 인플레이션 하향 같은 해결책을 거버넌스에서 논의하고 있지만 정책의 확정과 실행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넷째, 다른 체인들의 강력한 마케팅입니다. 이더리움 레이어2와 솔라나는 대중적인 앱과 스토리를 앞세워 파급력을 키웠습니다. 폴카닷은 상대적으로 조용한 기술형 이미지가 강했고 이것이 주목도 격차로 보이기도 합니다. 다섯째, 분기별 지표의 기복입니다. XCM 사용량이 늘었다는 긍정 신호도 있고 거래량이나 활성 주소가 줄었다는 부정 신호도 있습니다.
혼재된 데이터는 대중서사를 약화시키고 시장의 시선을 분산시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전의 씨앗은 이미 뿌려졌다. 희망을 이야기해보죠. XCM 트래픽 증가는 폴카닷이 꿈꾸는 상호운용 표준이 조금씩 현실이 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OpenGov, 즉 오픈 거버넌스는 의사결정을 더 빠르고 넓게 만들기 위한 시도입니다. 그리고 Coretime 모델의 정착은 팀들이 필요할 때만 리소스를 유연하게 쓰게 하면서 비용과 진입 장벽을 낮추려는 핵심 변화입니다. 여기에 asynchronous backing과 elastic scaling, 즉 대기 시간을 줄이고 처리량을 탄력적으로 늘리는 로드맵이 이어집니다. 이 변화가 앱과 사용자 성공 사례로 연결된다면 지금의 정적은 조용한 체력으로 바뀔 여지가 있습니다. 폴카닷 기본 정보입니다. 핵심만 순서대로. 이름은 DOT, 기능은 여러 체인을 하나의 보안 messaging층으로 묶는 interchain 네트워크. 백서는 이렇게 요약됩니다. 문제는 섬처럼 흩어진 체인들, 해결은 릴레이 체인과 parachain, 그리고 XCM, 차별점은 하이브리드 합의와 폴카닷 2.0의 Coretime입니다. 생태계의 중심은 웹3 재단과 패러티입니다. 문서와 GitHub, 블로그는 공개되어 있고 거버넌스는 오픈 거버넌스로 확대되었습니다. 핵심 설계자에는 개빈 우드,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가 포함됩니다. Mainnet은 2020년에 가동했고 2023년부터 2025년까지 오픈 거버넌스와 폴카닷 2.0 전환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운영과 법적 거점은 스위스의 웹3 재단 문서를 참고하면 됩니다. 기술 아키텍처입니다. 레이어 제로의 작동법을 말처럼 쉽게 하기입니다. 폴카닷은 레이어 제로에 가깝습니다. 중앙의 릴레이 체인이 보안과 합의를 맡고 여러 parachain이 애플리케이션 레벨의 다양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체인 간 연결은 XCM으로 표준화합니다. 합의는 NPoS로 검증자를 뽑고 BABE로 블록을 만들며 GRANDPA가 최종 확정을 담당합니다. 호환성은 Substrate와 WASM이 기본이며 이더리움 호환은 Moonbeam 같은 EVM parachain이 역할을 합니다. 업그레이드와 파라미터 변경은 오픈 거버넌스를 통해 진행되고 asynchronous backing과 elastic scaling으로 지연을 줄이고 처리량을 늘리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Bridge는 편리하지만 항상 리스크가 따릅니다. 검증자는 다수이며 의사결정은 분권화 방향으로 진화 중입니다. 지표는 시점에 따라 바뀌므로 공식 대시보드와 포럼을 병행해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토크노믹스입니다. 돈의 흐름이 설계의 진심을 말한다. 총발행의 과거 구조는 상한 없음과 연간 고정 발행이었습니다. Staking 보상이 크고 treasury로도 일정 비율이 들어왔죠. 그런데 이런 구조는 때때로 매도 압력 논쟁을 불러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인플레이션을 낮추거나 상한을 두거나 단계적으로 줄여나가는 제안들이 거버넌스에서 논의 중입니다. 핵심은 정책을 정하고 실제로 실행하는 것입니다. 유통량은 시점에 따라 달라지므로 데이터 사이트에서 최신치를 확인하세요. Staking은 native로 제공되고 규칙 위반 시 slashing이 있습니다. DOT의 수요는 거버넌스 투표권, staking, Coretime 구매와 보증, 수수료와 담보 같은 실사용 경로에서 나옵니다. 폴카닷 2.0이 완전히 정착하면 DOT의 경제적 역할은 지금보다 더 명확하게 재정의될 수 있습니다. 재무와 거버넌스입니다. 조용하지만 투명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시가총액과 완전 희석 가치는 실시간으로 체크하시고 2024년과 2025년에는 상대적 부진 구간이 반복된 것도 사실입니다. 대형 거래소에는 상장되어 있고 국내 원화 마켓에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Treasury는 연간 지출 보고를 통해 사용처를 공개합니다. 중앙에서 예산을 일괄 결정하기보다 제안 기반의 집행에 가깝습니다. 거버넌스는 오픈 거버넌스로 병목을 줄이고 참여를 늘렸습니다. 감사와 bug bounty는 코어와 parachain별로 다를 수 있으니 프로젝트 단위로 체크하세요. 생태계 traction입니다. 개발과 사용, 두 바퀴를 동시에 보자. 개발은 Substrate 기반입니다. Rust는 강력하지만 어렵습니다. 어떤 분기는 개발자 수와 commit이 줄었다는 정리도 보이고 다른 분기는 XCM 메시지 증가가 눈에 띄기도 합니다. 즉, 지표는 혼재합니다. 핵심은 한두 분기의 굴곡으로 단정하지 않는 것. 파트너십은 EVM parachain과 자산 허브, RWA, 인프라까지 넓고 Coretime 도입 이후로는 새로운 팀들의 진입 문턱이 낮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커뮤니티는 오픈 거버넌스 위임과 토론이 활발하고 UX와 책임성을 높이려는 개선안들도 공유되고 있습니다. 시장과 리스크입니다. 경쟁 지도와 경계선입니다. 경쟁은 뚜렷합니다. 솔라나는 단일 체인 고성능으로, 이더리움 레이어 2는 롤업으로, 코스모스는 IBC로 승부합니다. 폴카닷의 차별점은 보안 공유, XCM 표준, 그리고 코어타임의 유연 구매입니다. 하지만 학습 난도와 유동성 파편화는 아직 해결해야 할 숙제입니다.
시장 구조에서는 parachain별로 TVL과 거래가 나뉘기 쉬워 대량 체결 시 slippage가 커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규제와 법적 이슈는 재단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증권성 논란을 피하려는 노력이 이어집니다. 보안은 늘 bridge와 dApp 레벨에서 리스크가 생깁니다. 체인은 멀쩡해도 다리가 끊기면 문제가 되죠. 업데이트입니다. 지금 무엇이 바뀌고 있나? 폴카닷 2.0의 세 축, Coretime, asynchronous backing, elastic scaling, 이 세 가지는 진입장벽을 낮추고 지연을 줄이고 처리량을 늘리는 방향에 맞춰 돌아갑니다. 최근 뉴스는 Coretime 유연 구매의 정착과 open governance 활성화, 그리고 인플레 축소와 hard cap 제한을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가격은 숫자이고 내러티브는 이야기입니다. 숫자를 보고 이야기를 의심하고 확인된 사실만 쌓아 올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2025 시나리오입니다. 숫자 예측 대신 드라이버로 생각하자. 낙관 시나리오에서는 Coretime 정착과 함께 신규 앱 유입이 늘고 XCM 트래픽이 증가하며 인플레 하향이나 hard cap이 확정되어 평가가 re-rating 될 수 있습니다. 기준 시나리오에서는 기술은 진전되지만 유동성과 마케팅이 약해 박스권을 이어갑니다. 보수 시나리오에서는 경쟁 layer 1과 layer 2가 앱과 사용자를 더 빨리 흡수하고 인플레와 유동성 논쟁이 장기화되며 discount가 확대됩니다. 요약 진단입니다. 왜 지금은 조용한가? 한 줄로 정리해보죠. Rust와 Substrate의 학습 비용, parachain으로 분해되는 유동성, 인플레와 보상 구조에 대한 의문, 경쟁 체인의 강력한 스토리, 그리고 분기별 혼재된 지표. 이 다섯 가지가 현재의 조용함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XCM 표준의 확산, open governance의 성숙, Coretime의 실전 안착은 이 조용함이 체력 축적으로 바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관건은 누가 와서 무엇을 만들고 얼마나 쓰이느냐입니다. 결론입니다. 장점, 단점, 그리고 체크포인트입니다. 장점부터 말하겠습니다. 폴카닷은 상호운용 표준 XCM과 보안 공유라는 공학적 견고함을 갖고 있습니다. 폴카닷 2.0의 Coretime은 진입 장벽을 낮추고 확장을 탄력화하려는 실전적 시도입니다. Open governance는 병목을 줄이고 참여를 높이며 treasury 지출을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단점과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복잡한 UX와 onboarding, 파편화된 유동성은 아직 숙제입니다. 인플레이션과 보상에 따른 매도 압력은 정책 확정과 실행이 필요합니다. 경쟁 체인의 내러티브에 비해 대중 앱과 사용자 견인력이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매수 전에 볼 체크포인트 7가지를 드립니다. 첫째, 코어타임 경매와 가격 지표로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보세요. 둘째, XCM 트래픽의 분기별 추이로 실제 상호운용의 온도를 확인하세요. 셋째, 하드 캡과 인플레 축소안의 투표, 통과, 실행 단계까지 확인하세요. 넷째, 오픈 거버넌스의 참여율과 집행 성과를 보세요. 예산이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지요. 다섯째, 핵심 parachain의 사용자와 TVL이 특정 그룹에 집중되는지, 즉 승자 그룹이 보이는지 보세요. 여섯째, 경쟁 레이어 1과 레이어 2의 개발자 유입을 분기 보고서로 비교하세요. 일곱째, 브리지와 보안 이슈가 없는지, XCMP와 XCM 개선 로드맵이 제때 굴러가는지 확인하세요. 단타 팁입니다. 레버리지보다 규칙이 먼저다. 첫째, 뉴스 추격은 금지입니다. 거버넌스 통과나 업그레이드 공지 직후에는 스파이크가 나왔다가 되돌림이 자주 나옵니다. 둘째, 레인지 전략을 쓰세요. 박스의 하단에서만 분할 매수하고 돌파할 때는 재테스트를 확인한 뒤 진입하세요. 셋째, 체결 관리를 하세요. DOT, 원화 마켓에서는 호가 두께와 slippage를 확인하고 시장가 주문은 최소화하세요. 넷째, on-chain 지표와 동행하세요. XCM 메시지 증가와 코어타임 수요 상승이 동시에 보일 때만 공격적으로 비중을 키우세요. 다섯째, 리스크 규칙을 문서로 적어두세요. 개별 포지션은 마이너스 8에서 12%에서 손절. 하루 손실이 마이너스 3에서 5%면 거래 중단. 이 두 줄만 확실히 지켜도 큰 사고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엔딩입니다. 오늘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전합니다. 폴카닷의 진가는 연결과 표준, 즉 보안 공유와 XCM입니다. 폴카닷 2.0과 거버넌스의 성숙이 현실 트래픽과 앱의 성공 사례로 이어지는지 반드시 데이터로 확인하면서 접근하세요. 기회는 분명하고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기준을 세우고 숫자로 확인하고 분할로 대응하십시오. 가격이 아니라 기본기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머니핏 코리아 굿뉴스 GNTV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투자자 여러분의 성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